산허리를 휘감아 도는 짙은 운무. 그 장엄한 춤사위가 시작되면 한라산이 제 표정을 드러낸다. 하늘과 땅의 화합을 이루고 산 밑에 엎드린 제주를 평화롭게 끌어안는 산 한라산. 한반도로 밀려오는 풍파를 막아내며 숭엄한 정상에서 지척의 은하를 마주하는 한라산의 비경을 만난다. 구름과 산이 숨바꼭질을 시작한다. 금방 보였던 산이 어디론가 사라지고 또다시 아스라이 능선을 내보인다. 그러다 무지개 하나 띄어 나 여기 있노라 알리는 한라산. 그 한라산을 마주하기 위한 첫걸음을 내딛는다.
아, 오랜만이네요.
안녕하십니까.
야, <laughs> 아, 요즘에 등산객들이 많아가지고 좀 힘들긴 했는데 뭐 그래도 즐거운 마음으로 해야지 뭐.
잘 지냈죠?
오랜만에 왔는데 정상 가봐야 될 거 아니?
네. 정상 가야죠.
아, 야, 근데 오늘 모처럼 날씨도 괜찮은데 엊그제까지는 계속 비가 오고 오늘은 백록담에 물이 좀 고여 있을 것 같네요.
네. 네.
매번 오르는 곳이지만 오를 때마다 그 설레임은 다르다. 성판악 등산로를 따라 백록담까지 한라산이 내어준 한쪽 길 따라 탐방로를 정했다.
여기가 여름에는 이 산수국이 상당히 많이 피는데, 아, 여기 이제 막 피기 시작하네 이제.
네.
꽃대는 별로 없는데 이게 한라산에 이 꽃이 되게 많아요.
네.
이게.
신비스러운 꽃빛이 발걸음을 반기고 풍성한 생태 속에 한라산의 전설인 노루마저 벗이 되는 길. 시간을 멈춰서 인기척을 숨기면 숲속의 야생이 나와 하나가 된다. 하늘을 반쯤 가린 숲에서 무리지어 피어나는 햇살. 그 빛에 내려앉은 나뭇잎은 눈이 시리게 푸르다.
옛날에는 이 길이 맨 흙이었는데 이 비가 많이 오니까 흙이 막 쓸려버리잖아.
예. 아,
그러니까 이 주변에 있는 돌들을 이렇게 딱 다져 놓으니까 아무리 비가 많이 와도 등산로가 안 파요.
예. 아, 이렇게 만들려니까 이게 참 사람이 대단합니다.
예. 다 일일이 사람들이 갖다 놔서 한 거니까 그때는 엄청 고생들 한 거지.
예. 고생들 많이 했겠네요. 예.
이게 이 돌들이 있는데 이 발바닥 가운데를 돌 뾰족 튀어나온 부분을 밟아줘봐.
예. 아, 그럼 지압이 되겠네요.
그러면 완전 자연 지압 효과가 있어 이게.
아,
그래서 이 돌을 싫어하는 사람들도 요거를 알면 참 좋은데, 화산섬이라서 제주도가 돌이 상당히 특색이 있잖아.
예. 예.
저기 보면 야, 이거 완전 이거 오리지널 현무암이네. 구멍이 뻥뻥 뚫려갖고 이런 것들이 꽃무같이.
예. 구멍이 아주 많네요. 예.
근데 이게 화산 폭발할 때 그 속에 공기 구멍들이 이게 터지면서 이제 생긴 구멍인데 이게 지상에 딱 나오면서 온도차에서 그냥 굳어버린 거야 이렇게.
예. 예.
화산 활동이 멈춘 휴화산, 한라산. 그 속에서 만들어진 현무암이 하늘과 맞닿는 줄기를 뻗어낸다. 그 길에는 세상과 다른 자연의 시간이 흐른다. 한라산의 아름다움이 빛으로 내려와 삼나무의 생명이 되어 자란다.
삼나무가 많이 있네요.
아, 이게 원래는 여기 자라는 게 아닌데 이게 70년대 전국적으로 막 산림녹화 사업을 할 때 이제 사람들이 여기 완전히 그 풀밭이었거든.
예. 아.
여기 한라산 안에 가장 안쪽에 있는 밭이라고 해서 이제 속밭이라고 하는데 산림녹화 사업을 하면서 이 나무를 그때 심어놓은 거야.
한라산의 한여름을 캄캄하게 에워싼 삼나무의 위엄을 마주하는 곳. 멀리서는 보이지 않는 한라산의 모습이 서서히 드러난다. 그 속살을 내비치기 시작한다. 그리고 한라산이 비밀스레 숨겨두었던 오름 하나, 사라오름으로 향한다. 제주도의 360여 개의 오름 중 가장 높은 오름인 사라오름. 2010년 처음 그 모습을 공개한 사라오름은 과연 어떤 표정을 보여줄지.
야, 여기가 말로만 듣던 살아오름이네.
야, 야, 우리도, 야, 며칠 전에 비가 와가지고, 야, 물이 좋다, 야.
아, 아우, 바람도 아주 좋고.
야, 햇살도 좋고, 야, 저 제비들 막 저 하는 거 봐라, 저거.
아,
바람도 여기 밑하고 완전히 다른 세상이네.
아우, 완전히 틀리네요. 바람도 아주 시원하고.
야, 야, 저 호수 봐라, 호수.
예.
야, 시원하, 시원해.
제비도 날고. 선배님, 여기 그 사라오름이, 그 사라라는 뜻이 무슨 뜻입니까?
아, 그게 이 접시 같다고 해서 사라가 아니고, 원래 사라라는 뜻은 이 고구려, 저 옛날 고어에 신성하다, 거룩하다 이런 뜻이거든, 이게.
예. 예. 아, 신성하다.
그래서 제주도의 이 풍수학자들이 말하는 6대 명일이라는 게 있어.
예.
그러니까 가장 그 제주도에서 묘자리를 좋기로 소문난 곳이 6개가 있는데,
저쪽에 보니까 뭐가 하나 보이네요?
그러니까 이 사라오름이 제일 그 묘자리 중에서 1순위야, 1순위.
아, 명당이로구나.
저기 보면은 저기 300년 된 무덤이 있다고, 저기.
큰 화산 옆에 붙어서 생긴 작은 화산을 일컫는 말, 오름. 그 사라오름엔 작은 백록담이라 불리는 비밀의 호수 하나가 있다. 한라산의 현재 모습을 비추고 한라산의 과거를 내보이는 호수. 그렇게 사라오름은 한라산의 거울이 되어 빛난다.
이제 전망대다. 저 구름이 많이 밀려오네.
아, 서귀포 쪽이 오늘 안 보이겠네요?
원래 저기 서귀포 저 섬들이 다 보이는데.
예.
신선이 타고 왔을 법한 구름 너머로 태고의 신비가 펼쳐진다. 변덕스러운 날씨에도 한라산의 아름다움은 숨길 수가 없다. 길게 누운 한라산의 능선, 백록담 분화구 사면까지 광활한 풍경이 반짝거린다.
이 한라산은 이 날씨도 다양하고 식생도 다양하지만 또 하나 다양한 게 있어요. 바로 이름인데, 한라산을 부르는 이름이 한 20가지가 넘습니다. 보통 우리가 가장 일반적으로 불리는 게 이제 하늘의 은하수를 잡아 끌 수 있을 만큼 높다고 해서 이제 한라산이라고 부르고, 옛날 중국에서는 이 동방의 나라에 신선들이 사는 땅이 있다 해서 영주산, 그리고 정상의 봉우리가 둥그스름하게 생겼다고 해서 원산, 뭐 두리매 이런 이름도 있고. 근데 이 한라산은 우리나라에서 높이도 가장 높지만 또 대표적인 게 화산섬이라는 뜻이에요. 화산섬이라는 의미를 갖고 있죠. 그래서 130만 년 동안 이 물속에서 솟아난 이 용암이 어느 날 그냥 이 땅 위로 솟구쳐 가지고 솟아난 산이 바로 이 한라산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이 태평양 한가운데 이 망망대해에 정말 하늘에 닿을 듯이 솟아있다고 해서 이제 우리 한라산이라고 많이 불립니다.
하늘을 마주할 수 있는 곳 백록담 정상. 그곳을 오르기 위한 마지막 쉼터 진달래밭 대피소에 잠시 머무른다. 진달래밭 대피소에서 정상까지는 2시간 남짓.
한 번에 지리산 갔더니 이제는 그 산장에서 라면을 안 팔더라고요. 이제는 깡통만 팔고. 그러니까 대한민국에서 이 사발면이 있는 유일한 산이야 이제 한라산이.
아, 한라산만 먹을 수 있는 사발면이.
그렇지. 한라산의 별미지, 별미.
한라산의 별미로 배를 채우고 추억도 함께 채운다. 시시각각 변하는 기상 상황. 한라산은 우리에게 백록담의 모습을 내어줄 수 있을지 기대 반 설레임 반 등산길에 오른다.
한라산은 말없이 그 길을 내준다. 하지만 한라산의 정상을 밟는 일은 결코 쉽지만은 않다.
구상나무 향기가 이제 벌써 나기 시작하는데요.
이 구상나무는 정말 이 한라산의 대표 나무이면서 이제 이 한국을 대표하는 나무잖아, 원래.
네.
구상나무 향기 따라 구름이 밀려가고 흐렸던 하늘은 푸르름을 머금는다. 그리고 한 줄기 빛으로 길을 안내한다. 또 순간순간 꿀맛 같은 휴식의 공간도 빌려주는 한라산.
오, 좋다, 야.
아, 물이 많이 흐르네요.
야, <laughs> 이거 뭐 완전 산속에서 옹달샘 만난 기분이다, 야. 역시 이 코스의 매력이 이런 거야, 이거 여름에는. 사라오름도 봤지, 응?
네.
아까 사라샘도 그 물 없는 데서, 야, 샘이 그렇게 콸콸 나오지 않나. 이제 또 하나 남았다, 이제. 정상 가면 이제 또 백록담이 있잖아, 또. 백록담도 이제 찰랑찰랑 물이 흐를 거야, 아마. 야, 이거 여름에는 아니면 이거 맛볼 수 없는 거다, 이거.
정상으로 오르는 길. 흐르는 땀은 차가움에 흘려보내고 시원한 바람은 온몸으로 받아들인다. 그렇게 채워지는 한라산의 기운.
야, 이제 하늘도 피고 보이네.
아, 이제 정상이 딱 보이기 시작한다, 저거.
아, 좋다.
여기서 볼 때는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저기가 아주 한 경사도가 40도 돼, 저기가.
예.
저기 마지막 관문이지, 한라산 올라가는.
곳곳에 뿌려진 한라산의 보석, 야생화들의 안내를 받으며 구상나무 숲을 만난다.
여기서 이제 이 사방이 환히 내려다 보이는데 여기가 바로 이제 한라산의 자랑이라고 할 수 있는 구상나무 숲이라고 불리는 곳입니다. 이 넓이가 뭐 거의 한 1000만 평에 달해요. 상당히 넓고 지구상에서 이렇게 넓게 구상나무가 분포한 데는 이 지구상에서 이 한라산밖에 없어요. 이게 사실 이 구상나무가 일제시대 때 그 유럽의 식물학자들이 종자를 가지고 와서 지금 유럽의 크리스마스 트리를 만들어서 팔아먹고 있죠. 사실 그 로열티를 받아야 되는데 상당히 억울한 생각이 들게 하는 나무예요, 이게.
구상나무는 모진 비바람 견뎌내며 한민족 기상처럼 꼿꼿이 한라산을 지킨다. 이제 정상까지 얼마 남지 않은 길. 한라산은 바람을 다스리고 하늘을 움직이며 정상의 길을 내어준다.
하지만 백록담 정상을 쉽게 허락하지 않는 한라산. 한라산은 구름 속에 파묻혀 능선 숨기기를 반복하며 애를 태운다. 그리고 백록담의 주인이라 불리는 노루도 모습을 드러낸다. 드넓은 평원, 놀이터 삼아 뛰노는 노루 발자국 따라 다시 오른다.
야, 순식간이다, 순식간.
순식간이네, 진짜.
야, 백록담에 물이 있을까?
예?
어?
물이 있겠죠?
우!
오!
와! 야, 보인다, 보인다.
야, 야.
야, 희미하다. 야, 기가 막히네.
오르고 또 올라 그 숭엄한 정상에 다다르면 1950m 한라산 정상 백록담이 펼쳐진다. 골짜기마다 전설이 웅덩이가 되어 파이고 흰 눈이 비가 되어 고이는 한라산의 심장. 지척에서 은하수를 만질 수 있다는 그 아름다움이 눈앞에 펼쳐진다.
이 한라산 정상을 이 백록담이라고 하는데, 이 백록담이 이 옛날에 한라산 신선들이 이 지금 아까 노루 보셨지만은 그 하얀 노루를 타고 하얀 이제 사슴을 타고 이 백록담 속에서 이제 놀았다던 전설이 스며 있습니다, 여기가. 그래서 이 도교의 이상향이라고 불리는 곳이 바로 이 한라산 정상이고, 이 제주 도민들한테도 사실 이 백록담이라는 곳은 내 마음속에 이 진짜 호수 같은, 항상 내 마음속에 제주에 살든지 제주를 떠나든지 마음속에 그리는 고향 같은 곳이에요. 이 조선시대 때부터 이 한라산이 3대 영산, 그러니까 금강산, 지리산과 더불어 한라산이 우리나라 3대 영산으로 이제 여겨졌는데, 여기에 제주에 부임 온 목사들이 이 나라의 안녕과 그 백성들의 편안함을 비는 이 제사를 항상 이곳에서 해마다 지냈습니다. 상당히 성스러운 곳이죠.
그리고 행운이 깃든 안개 속 신비의 그림자, 브로켄 현상도 마주한다. 그렇게 한라산의 숭고한 의식이 시작된다. 멈추었던 과거의 시간이 운무가 되어 흐르고 모든 이의 가슴에 떠돌아다닌다. 300여 개의 삶이 담긴 오름, 그 능선 속에 제주 사람들의 인고가 담긴 빛이 내려오고 한라산은 그 빛을 품는다.
백록담을 베고 누워 한라산의 품으로 잠드는 제주의 빛. 한라산의 시간이 휘감아 돌아간다. 한라산의 하루, 추억이 저문다.
여기는 그 정상에 워낙 등산객들이 많기 때문에 여기서 어떤 안전사고가 생긴다든지 한라산을 처음 오시는 분들이 여기 지형을 잘 모르기 때문에 저희 직원들이 상주하면서 등산객들의 안내도 해주고, 만약에 정상 주변에서 무슨 사고가 생겼다 그러면 여기서 직원이 바로 출동을 하는, 한마디로 말하면 저희 직원들의 이제 안내소, 정상의 안내소 같은 역할을 하는 곳이죠. 여기가 없게 되면 정상에 뭔 일이 생기게 되면 저 밑에서 올라와야 되니까 그 시간 산에서는 일단 모든 사고가 빨리 하산을 하면서 이제 이루어져야 되기 때문에 항상 여기 한 명이 있어야 돼요.
한라산을 지키는 이의 공간 백록담 대피소에는 긴장된 밤이 흐른다. 새벽녘 이슬을 머금은 한라산의 아침이 밝아온다. 또다시 수많은 이들의 하루를 맞이하는 한라산. 밤새 노닐다간 어둠의 흔적은 평온함 가득한 빛이 되어 찾아오고 한라산 능선은 또다시 길손 맞을 준비에 분주하다. 아침 햇살로 길을 닦는다. 신선들의 영혼이 빛이 되어 보여지고 그렇게 백록담의 아침도 찾아온다.
Je m'appelle Maxime, je viens de France, j'ai 19 ans, donc 20 ans en Corée. Et c'est la première fois que je viens voyager en Corée et la première fois à Jeju-do bien sûr. Je suis là pour 2 mois avec un sac à dos et j'ai vu beaucoup de choses à Jeju-do et je trouve que c'est vraiment un très bel endroit. Hallasan, c'est plutôt facile au début, mais vers la fin, ça devient très difficile. Et je conseille aux gens de venir d'aller jusqu'au bout et surtout d'aller jusqu'au top de. Je conseille aux gens d'aller jusqu'au sommet de la montagne puisque c'est vraiment intéressant et puis ensuite faire le chemin Continuer le chemin, c'est ce que je vais faire dans 2 minutes. Et surtout, je souhaite une bonne chance à tous ceux qui vont vouloir faire le chemin. Et voilà, vive Hallasan et vive Jeju-do et vive la Corée.
그리고 저도 산을 거의 매주 다니는 편인데 이 한라산 지난번에 왔을 때 너무너무 좋아가지고 왜 국립공원인지 왜 사람들이 한라산 한라산 하는지 새삼 느끼고 갔고요. 오늘 이제 백록담은 저는 조금 그 웅장한 걸 한번 보고 가려고 그랬는데 그게 안 돼서 아쉬운데, 한라산이라는 게 좀 밋밋하지만 그 밋밋한 가운데서도 중간중간에 이렇게 포인트가 있고 매력이 있는 그런 산인 것 같습니다.
저 아래까지 보니까 그때는 나무가 이렇게 많았어요. 거기서는 잘 모르겠는데 좀 답답해요. 근데 어느 정도 올라오니까 푹 열리니까 마음도 그렇게 열리는 것 같아요.
Oh, it was beautiful. And the weather today was very nice. The sun came out and it was a good day. I'm excited.
오케이, exciting.
I'm ready.
아, 야, 이거 봐라, 이거.
예.
이게 바로 주목이야, 이게.
아, 이거 굉장히 오래됐네요.
야, 이게 살아서도 천년 살고 죽어서도 천년 사는 이 주목.
죽어도 천년.
이게 원래 이 주자가 이 붉을 주자 해가지고 나무 줄기가 불그스름하잖아.
예. 껍질이 벌써, 예.
그래서 옛날엔 이거 저 관 덮을 때 관덮개로 제일 많이 썼던 게 바로 주목이라고 이게.
예. 아, 이게 굉장히 좋은 나무군요.
엄청 질겨.
예.
이거 톱질 하려면 하루 종일 걸려도 못 잘라 이거.
어, <laughs>
그리고 대신에 이 구상나무는 이제 뭐 살아 백년 죽어 백년이지만, 근데 구상나무는 제주도 도민한테 상당히 특별하지.
네.
옛날 자리배, 자리 잡는 고기잡이 배를 만들 때 다 이 구상나무로 만들었어 옛날에.
오르는 길뿐 아니라 내려가는 길에도 수많은 이야기거리를 뿌려놓은 한라산.
이 바위가 수직으로 있는 데잖아 저게. 저기 장구목인데 진짜 겨울에 저기 눈 이렇게 막 사면에 눈 쌓이면 아니 히말라야 지형하고 똑같아 저기가.
네. 네.
그래서 이제 그렇지.
그래서 저기서 훈련하는 거군요.
그러니까.
히말라야와 같은 극지를 등반하려는 산악인들의 필수 훈련 코스 장구목. 그리고 이어 나타나는 조선시대 제사를 지내던 장소 천제단. 한라산 하산길엔 과거와 현재 사람들의 염원이 길 따라 이어진다. 가다가 돌아보고 또다시 되돌아보곤 하는 한라산 하산길에 내비춰지는 풍경. 행여나 그 모습 잊혀질까. 숱한 문인들은 한라산 구름 속에 살고 싶다는 문장을 만들어냈고 수많은 화가들은 붓끝으로 그 모습을 간직했다. 그리고 우리는 마음속에 그 모습을 소중히 담아낸다.
아, 빗살이 뿌리기 시작하네.
하늘이 뭐 급작스레 변하네요.
아, 야, 산의 날씨가 역시 이 변화무쌍해 이렇게.
예.
야, 이제부터는 이제 거의 숲길이야 이제.
예. 아, 예.
그러니까 정상에서 여기까지는 이제 전망이 딱 트였는데 이제부터는 거의 이제 숲길로 들어가서 뭐 거의 등산로 입구까지 숲길이 될 것 같아요.
예.
한 치 앞도 모르는 산의 날씨처럼 변화무쌍한 매력을 뽐내는 한라산. 숲을 지나 바위를 건너면 서늘한 기운 감도는 동굴 하나를 만난다. 우리나라 용암 동굴 중 가장 높은 곳에 위치한 구린굴. 길이 40m의 이 천연 동굴엔 한라산의 다양한 생물들이 삶을 이어나간다. 동굴로 비춰 들어오는 빛 한 줄기가 그 생명을 지켜나간다.
이게 그 옛날에 용암이 흐르던 자국이에요. 이게 용암이 흐르던 자국인데 용암이 싹 빠져나간 자리에 이 동굴이 형성이 됐는데 이게 계곡물이 흐르다 보니까 이 중간중간에 함몰된 지형이 있어요. 그래서 이 굴이 여러 개로 나뉘었다고 해서 제주도 말로 나뉜다는 말이 구린다는 말인데 그래서 이름이 구린굴이에요, 여기가. 근데 여기 특징이 이 굴 속에 황금박쥐가 살고 이 지금 한여름인데도 서늘하잖아요. 옛날에는 조선시대 때 여기다가 얼음을 저장했던 곳입니다. 그래서 옛날 사람들은 여기를 굴빙고라고 하죠. 굴빙고. 얼음을 저장했던 창고라고.
자락마다 하늘이 선물한 보물이 흐르고 능선마다 자연이 선물한 생태계를 간직한 곳. 감히 신이 만들어낸 조화라 칭할 수밖에 없는 한라산. 태고의 신비를 간직한 한라산은 오늘도 빛으로 맞이한다.